얼리에 승부를 걸어라. 안녕하세요. 미래교육연구소장 이강렬 박사입니다. 2023년도 미국 대학 얼리 마감이 불과 4달 보름 앞으로 다가왔어요. 마감은 11월 1일이지만 미래교육연구소는 저희 제 도움을 받는 학생들은 10월 셋째 주에 원서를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딱 4달 남았죠. 그런데 제가 수없이 블로그와 유튜브를 통해서 얼리입니다. 얼리에 지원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도 이제 미국 대학 다 떨어지고 온 학생들이 상당수가 저한테 와서 왜 떨어졌어요? 어떻게 해야죠? 이런 상담을 하는 학생들이 4월 달마다 한 50명이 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미국 대학의 얼리의 승부를 봐라. 특히 early decision의 승부를 봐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구체적인 데이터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지난해 2022년 미국 대학 입시에서 이제 미국은 Class of 2026이라고 그러죠. 예, 졸업연도로 따집니다. 근데 이제 한국식으로 얘기하면 입학연도가 그 시험이 2022년 시험이 있으니까, 예, 2022년 이제 금년에 입학을 하잖아요. 9월에. 자, 그 시험에서 브라운 대학의 레귤러는 5.03%였어요. 그런데 얼리는 14.58%였어요. 그 몇 배예요? 약 3배 정도가 높죠. 안 그렇습니까? 그러면 컬럼비아는 3.73%였어요. 합격률이. 얼리는 10.31%입니다. 약 3배죠. 코넬은 자료를 안 주기로 했죠. 예, 그래서 다트머스 보니까 레귤러는 6.24%고, 예, 얼리는 21.27%입니다. 거의 3배 높죠. 3.5배 정도 되네요. 하버드를 보면 레귤러가 3.19%입니다. 그런데 예, 액션은 7.87이니까 약 2배 높습니다. 그리고 유펜은 레귤러가 6%, 그 다음에 얼리가 15.63%니까 이것도 한 2배 반 넘네요. 그리고 예일은 레귤러가 4.47, 얼리가 10.98%입니다. 그러니까 2배 반 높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브라운 대학 같은 경우에는 얼리가 레귤러보다 3배 높고요. 다른 대학 같은 경우에는 거의 2배 반 정도가 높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Early 충원율이 매우 높아요. 거의 50% 가까이 뽑습니다. 그러니까 early에서 절반을 뽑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early에 지원해야 될 이유가 분명한 거죠. 그럼 몇 대학을 한번 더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굉장히 가고 싶어하는 여자 대학, 컬럼비아 대학 내 단과대학으로 존재하는 바나드 칼리지 경우에 regular 합격률은 8%인데 early 합격률이 26%예요. 그럼 몇 배죠? 이건 3, 8, 24, 3.5배 정도네요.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한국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가는 보스턴 University가 있어요. 보스턴 University regular 합격률은 18%였는데 early decision은 26%였어요. 또 여러분이 정말 아이비리그만큼 유명해서 많이 가는 듀크 대학 있잖아요. 듀크 대학은 early decision 확률이 21%였는데 regular 확률은 6%예요. 이건 완벽히 3배죠. 3배가 더 는데요. 6, 38 더 되는데요. 이렇게 정시보다 early 합격률이 월등히 높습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는 early에 승부를 걸어야 돼요. 그것도 early decision에 승부를 걸어야 돼요. 그런데 early decision의 경우에 우리는 합격률이 낮아요. 한국 학생들은. Early decision을 얻습니다. 왜요? 제가 좀 점잖지 못한 표현을 쓰면 우리로 질러요. 왜? Early 합격률이 높다고 지가 갈 수 있는 학교보다 월등히 높이 써버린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Early의 효과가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께서 early decision을 넣다고 하더라도 이 대학 선정을 정말 잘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무조건 높이는 게 아니라 우리가 타겟, 그러니까 이 적정 대학 가운데서도 상위권이나 reach 가운데서도 그 아래쪽 대학을 넣으면 합격이 되는데 reach 가운데서 far reach, 아주 높은 대학에 HYPS 이렇게 넣으면 떨어집니다. 학교 선택이 제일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존스 홉킨스 대학의 합격 가능성이 낮은데 여기를 early decision 넣으면 역시 떨어지지요. 예, 그러면 존스 홉킨스 말고 에모리나 조지타운 정도로 넣는다면 합격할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내가 가고 싶은 대학과 갈 수 있는 대학은 다르다는 얘기죠. 또 하나는 early를요 아주 바쁘게 준비하면 안 돼요. Early는 6월, 7월 빠르면 5월 달부터 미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즉, 에세이가 아주 잘 준비돼야 되고, 특히 액티비티에 대한 정리가 잘 돼야 되는데 우당탕 퉁탕 집어넣으면 효과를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일찍 준비하라. 두 번째, 적당한 대학을 찾아 지원하라. 이게 바로 얼리 합격률을 높이는 비결인데, 지원할 대학도 높이 그냥 지르고 에세이도 그냥 하루아침 우당탕 퉁탕 쓴다 그러면 얼리 합격은 그리 높지가 않습니다. 지피지기면 임전무퇴라. 무슨 얘기입니까? 손자병법 얘기죠. 예, 100번 싸워서 100번 지지 않으려면 지피지기여야 합니다. 이순신 장군께서 그렇게 한 번도 일본에 패하지 않은 것은 나를 알고 적을 알기 때문에 패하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미국 대학 이제 준비하는 11학년 2학기 학생들이라면 나를 알고 내 기록을 정확히 파악하고 내가 합격할 대학을 알아서 이렇게 준비하면 합격하겠다는 것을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미래교육연구소에 오시면 요즘 정말 많이 오세요. 제 강의를 듣고 그 지피지기를 알려드릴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 오늘 도움 되셨어요? 네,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